안녕하세요. 청소년 지도사 양혜든입니다. 쉼표 선생님들은 청소년이 시설을 안전하고 즐겁게 이용할 수 있도록 관리하고 있고 더욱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과 동아리를 운영하고 있어요. 프로그램에는 취미개발과 자원봉사가 있고 동아리에는 청소년 자치위원회와 미디어 동아리가 있어요.
저희 3호점엔 오락기 2대가 있어요. 싸울 필요 없이 편하게 이용할 수 있답니다.
그 다음은 닌텐도가 있어요. 여러 가지 즐거운 게임들을 즐길 수 있고 친구와 웃으며 재밌는 게임도 할 수 있죠.
가람님, 컴퓨터 좋아하시나요?
컴퓨터 너무 좋죠.
저희 3호점엔 무려 컴퓨터 3대가 있다고요. 게임도 다양하고 친구들과 함께 즐길 수 있어요.
여긴 노래방이에요. 전엔 방음 부스가 없었는데 지금 방음 부스가 생겨서 소리가 들리지 않아요. 여기 어디예요?
여긴 동아리실이에요. 여기선 영상을 볼 수도 있고 동아리나 자치위원회가 회의도 하고 행사를 기획하는 공간이에요.